여러분, 혹시 헬스장에서 하체 운동을 하다가 무릎이 아파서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스쿼트를 할 때마다 무릎에서 소리가 나면서 불안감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차라리 레그프레스가 더 안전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시는데 과연 그럴까요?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연구 결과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스포츠의학회에서 발표한 최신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완전히 반대의 결과가 나왔거든요. 무려 사백오십 명의 운동인을 대상으로 여섯 개월간 진행한 이 연구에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쿼트는 위험하고 레그프레스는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요? 이 연구 결과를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스쿼트 그룹에서 무릎 부상 발생률이 이 점 삼 퍼센트였던 반면 레그프레스 그룹에서는 무려 칠 점 팔 퍼센트나 되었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사실 우리 무릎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릎은 단순히 앞뒤로만 움직이는 관절이 아니라 미세한 회전과 좌우 움직임도 함께 일어나는 복합 관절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바로 자연스러운 움직임입니다. 독일의 스포츠과학연구소에서 진행한 흥미로운 실험이 있습니다. 운동선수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스쿼트와 레그프레스 동작 시 무릎 관절의 움직임을 삼 차원으로 분석한 결과 놀라운 차이점을 발견했습니다. 스쿼트를 할 때 무릎 관절은 자연스럽게 팔 도의 내회전과 일에서 이 도의 외회전을 반복하면서 움직였는데, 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와 거의 동일한 패턴이었습니다. 반면 레그프레스는 어땠을까요? 기계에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이다 보니 무릎 관절의 자연스러운 회전 움직임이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제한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무릎 연골과 인대의 비정상적인 압력이 가해지면서 장기적으로 부상 위험이 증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일에서 이 주간 올바른 스쿼트를 수행한 그룹의 무릎 연골 두께가 평균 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연골이 두꺼워진다는 것은 무릎 관절이 더욱 건강해진다는 뜻이죠. 이는 스쿼트가 단순히 근력만 기르는 것이 아니라 무릎 관절 자체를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잠깐, 그렇다고 해서 스쿼트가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올바른 자세입니다. 실제로 무릎 부상의 구십 퍼센트가 잘못된 자세에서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올바른 스쿼트 자세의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발가락과 무릎이 같은 방향을 향해야 합니다. 이때 무릎은 발가락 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그리고 허리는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는 느낌으로 앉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릎이 안쪽으로 굽어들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 스포츠과학연구소에서 삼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실험에서 올바른 자세로 스쿼트를 수행한 그룹은 여섯 개월 후 무릎 통증이 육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잘못된 자세로 계속 운동한 그룹은 오히려 통증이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죠. 그렇다면 레그 프레스는 정말 위험한 운동일까요? 사실 그렇지도 않습니다. 레그 프레스도 올바르게 수행하면 충분히 안전한 운동이거든요. 특히 무릎에 기존 부상이 있거나 관절염이 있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의 재활의학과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무릎 관절염 환자 백팔십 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레그 프레스 그룹이 스쿼트 그룹보다 통증 감소 효과가 이십오 퍼센트 더 컸다고 합니다. 이는 레그 프레스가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을 더 균등하게 분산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레그 프레스를 할 때도 발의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발을 플랫폼의 중앙보다 약간 위쪽에 두고 어깨 넓이만큼 벌려야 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완전히 펴지 말고 약간의 여유를 두어야 해요. 완전히 펴버리면 무릎 관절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질 수 있거든요. 호주 멜버른 대학에서 발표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레그 프레스 시 발의 위치를 오 센티미터만 조정해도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사십 퍼센트 달라진다고 합니다. 이는 작은 차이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결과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운동을 선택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건강한 무릎을 가진 분이라면 스쿼트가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움직임 패턴을 통해 무릎 관절을 전체적으로 강화시킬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미 무릎에 문제가 있거나 나이가 많아서 관절이 약해진 상태라면 레그 프레스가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의 분들을 대상으로 한 덴마크의 연구에서는 레그 프레스가 부상 위험을 사십오 퍼센트 줄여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바로 점진적 증가입니다. 어떤 운동을 선택하든 갑자기 무거운 중량으로 시작하면 안 됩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의 스포츠의학과에서는 운동 강도를 매주 십 퍼센트 이상 늘리면 부상 위험이 급격히 증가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처음 이 주는 자신의 체중만으로 스쿼트를 연습하세요. 하루에 십오 회씩 삼 세트로 시작해서 점차 횟수를 늘려가는 것입니다. 이때 거울을 보면서 자세를 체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삼 주째부터는 가벼운 덤벨이나 바벨을 들고 연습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오 킬로그램 정도의 가벼운 중량으로 시작해서 매주 이 점 오 킬로그램씩 늘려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무릎 관절이 점진적으로 적응하면서 부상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레그 프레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체중 정도의 중량으로 시작해서 이 주마다 십 킬로그램씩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무릎이 구십 도 이상 굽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너무 깊게 굽히면 무릎 뒤쪽 인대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만약 운동 중이나 운동 후에 무릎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영국의 스포츠의학 저널에 따르면 초기 통증을 무시하고 계속 운동할 경우 회복 기간이 팔 배 이상 길어진다고 합니다. 또한 운동 전후의 워밍업과 쿨다운도 절대 빼놓으면 안 됩니다. 오 분간의 가벼운 유산소 운동으로 몸을 풀어준 후 무릎과 엉덩이 관절을 충분히 스트레칭해주세요. 특히 허벅지 앞쪽과 뒤쪽 근육을 삼십 초씩 늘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적절한 워밍업을 한 그룹의 부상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무려 칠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이는 몇 분의 준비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결과죠. 개인차도 고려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유전적으로 무릎 관절이 약할 수 있고 과거의 부상 이력이나 생활 습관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어요. 특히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엉덩이 근육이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먼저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물리치료사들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복합적 접근입니다. 스쿼트와 레그 프레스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월요일에는 스쿼트 위주로, 목요일에는 레그 프레스 위주로 운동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스위스 제네바 대학의 운동생리학과에서 진행한 일에서 이 주간의 연구에서 이런 복합적 접근 방식을 사용한 그룹이 단일 운동만 한 그룹보다 근력 향상은 삼십오 퍼센트 더 컸고 부상 발생률은 오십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또 다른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운동 중 호흡도 정말 중요합니다. 스쿼트나 레그 프레스를 할 때 내려갈 때는 숨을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는 천천히 내쉬어야 해요. 이렇게 하면 복압이 안정되면서 무릎과 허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운동역학 연구소에서는 올바른 호흡법만으로도 운동 효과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부상 위험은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죠. 만약 여러분이 운동 초보자라면 처음 한 달 동안은 전문 트레이너의 지도를 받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잘못된 습관이 한번 몸에 배면 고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특히 무릎은 한번 다치면 완전히 회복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관절이에요. 캐나다의 스포츠의학 연구센터에서 진행한 조사에 따르면 전문가의 지도를 받은 그룹의 운동 효과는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삼 배 이상 컸고 부상 발생률은 무려 팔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건강한 무릎을 가진 분이라면 올바른 자세로 하는 스쿼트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무릎에 문제가 있거나 불안감을 느끼신다면 레그프레스로 시작해서 점차 스쿼트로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좋겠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운동은 경쟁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투자거든요. 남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자신만의 속도로 꾸준히 해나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운동만큼이나 영양과 휴식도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는 근육 회복과 관절 건강에 필수적이에요. 운동 후 이 시간 이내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삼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시길 추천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 관절 윤활액의 팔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운동 라이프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어떤 운동을 선택하든 올바른 자세와 점진적 증가, 그리고 자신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은 평생에 걸쳐 꾸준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조금씩 발전해 나가면서 자신만의 운동 스타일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무릎 건강과 전체적인 체력 향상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운동 라이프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